네, 오늘은 이제 인문계열 얘기를 좀 해볼 텐데요. 보통 철학과 그러면 어떤 생각하세요? 아, 뭔가 인문대학이니까 인기도 없고, 뭔가 입결도 좀 낮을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학생들은 내신이 떨어지면 뭔가 낮춰서 지원할 수 있는 대학이 아닌가, 학과가 아닌가, 이렇게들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자, 이번에는 이제 인서울의 비교적 상위권 대학교, 이제 인문계열에서 또 상위권 대학인 경희대학교 철학과 합격 사례를 가지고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사실 지금 수시 지원 기간이라서 저도 수시 계속하고 있는데, 최근에 특목고 학생, 또 일반고 상위권 학생인데 상위권 대학교에 이제 철학과를 지원하려는 친구들이 좀 있어서 그 김에 어떤 진로 역량을 보여줘야 철학과에서 인상 깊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가, 이런 점들에 대해서 좀 짚고 넘어가면 좋겠고요. 철학이라는 부분이 단순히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논리의 학문이고 사회 현상에 대한 이해나 깊은 관심을 보여줘야 되는 학문이다. 이런 점들을 좀 명심하고 우리 어떤 이수 과목이나 활동 범위에 대한 고민과 그에 따른 경험치가 드러날 때 합격할 수 있다. 이 점을 좀 강조드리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최근 이제 경희대학교의 25년도 입결을 보면 지균에서는 그래도 한 50% 컷, 70% 컷을 봤을 때 1점대 중반 정도 돼야 되는 상당히 높은 컷을 보이는 학과고요. 네오르네상스에서도 물론 서류와 면접평가가 중요하긴 합니다만 일반고 기준으로 했을 때 최소한 2점대 초반은 되어야 합리적으로 지원해 볼 만한, 결코 우리가 만만하게 볼 수 있는 학과가 아니다라는 점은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학생의 경우에는 일단 교과 학습 발달 상황부터 학생부 종합전형의 종합적인 평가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문과로서 국어, 영어, 사회를 중심으로 한 학업 역량 이런 부분들이 또 진로와 관련된 과목이기 때문에 중요하게 평가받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이런 지표를 보면 이 학생이 소속된 학교의 수준 같은 것도 좀 파악을 할 수가 있고요. 단순히 몇 명이다 이런 것보다 이런 진로 과목들을 봤을 때 A 비율이 상당히 높은 걸 보면 좀 뭔가 이제 평범한 일반고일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평균 점수도 낮고 표준 편차가 높은 편이기 때문에 역시 경쟁이 그렇게 치열한 편인 학교는 아니다. 전형적인 일반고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한 가지 좀 반드시 아셔야 될 부분이, 이런 평범한 수준의 일반고에서 내가 학종을 뚫기 위해서는요, 내가 이런 학교에서 정말 탑이다. 원점수에서 정말 만점에 가깝다. 나는 군계 1학이다. 이런 부분들이 숫자에 드러나야 됩니다. 단순히 생기부 기재가 멋지고 화려하다고 상위권 대학교에서 절대 선발하지 않습니다.
이런 평범한 수준의 일반고에서 이 학생의 등급도 등급이지만 원점수를 보셔야 됩니다. 제가 늘 설명이나 상담에서 특히 강조하는 부분이 진로 과목들에서의 원점수도 너무 중요하다. 왜? 이 학교처럼 A를 퍼주는 학교에서는 솔직히 대학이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100점, 100점, 98점 같은 압도적인 원점수를 받아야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국어, 문화, 원점수 보세요. 네, 항상 90점 이상을 상회하면서 이렇게 86점 받은 경우도 있지만 평균 수준이 워낙 낮기 때문에 편차에 있어서 충분히 거리를 벌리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수 과목들의 폭도 좀 넓은 편이죠. 그 다음에 이제 철학과는 아무래도 사회 과목이 중요할 수 있는데 이 친구가 이수한 사회 과목을 보면 일반 과목은 세계사, 동아시아사, 정법, 사문생윤 5개를 이수했습니다. 여러분, 저도 이제 이렇게 생기부를 보다 보면 사회과학 쪽이나 어떤 그런 쪽으로 지원하는 학생인데 내신 등급을 반영하는 사회 과목 이수 개수가 적은 학생들이 있어요, 유난히. 평균적으로 4개 정도 많이 듣는데 그걸 이 친구처럼 이 학생처럼 5개 이상 듣는 학생도 있고요. 최근에 상담한 경우는 제가 7개까지 봤습니다. 등급 과목인데 사회 과목을요. 근데 3개 정도 들은 친구도 있어요. 대학에서는 등급으로 환산한, 특히 그 수강자 수가 적은데 등급으로 환산하는 일반 과목을 많이 수강한 친구들한테 좀 더 좋은 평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히려 조금 편하게 내가 A 받으려고 진로 과목의 개수 학점수를 높이는 친구들은 학업 역량 측면에서는 오히려 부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균형점을 잘 찾으셔야 됩니다. 무조건 등급 과목만 들으라는 건 아니지만 그런 어떤 도전도 필요하고 그런 것들이 학종에서는 좋은 평가를 받는다는 점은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을 보면 이렇게 5개 정도의 많은 사회 과목을 들으면서 등급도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수강자 수를 보세요. 100명 넘는 거 생윤 하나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전부 30명대, 60명대, 70명대 이렇게 적은 수강자 수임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다양한 어떤 사회 쪽의 어떤 사회 현상에 대한 학문들을 다채롭게 탐구해 보고 싶어서 이런 과목들을 적극적으로 이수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원점수 수준도 대단히 양호하고 좋습니다. 이런 것들이 아까 말씀드린 그 정도 내신대를 갖춰야 합격할 수 있는 경희대에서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았던 것이고요. 또 철학이라는 교양 과목도 거기에 훌륭한 토핑처럼 작용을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럼 이런 친구에 대해서 경희대는 어떻게 평가를 했을까요? 자, 평범한 일반 학생으로서 국어, 영어, 사회 과목을 충실히 이수했다. 이렇게 단위수를 평가합니다. 과목별로 단위수, 그 단위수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 과목의 비율과 진로 선택 과목의 비율을 비교합니다. 그래서 너무 진로 쪽으로 쉽게 쉽게 가려는 친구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원점수, 평균, 표준편차, 수강자 수, 성취도별 분포 비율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평가한다는 부분 방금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은 전 과목이 2등급 정도, 1등급, 2등급 이 정도에서 크게 소홀히 한 과목 없이 대단히 안정적으로 내신 관리를 한 친구입니다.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고등학교에서 어떤 과목들이 개설되었는가, 그 중에서 어떻게 적극적으로 수강하였는가, 이제 이런 부분들을 보고 있는데, 제2외국어 같은 한문 같은 능력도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경희대에서는 이 친구가 일본어랑 중국어를 같이 이수한 부분에 대해서 역시 좋은 평가를 받았을 것이다. 인문학적 소양이 상당히 중요하다, 좋다, 이렇게 평가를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창체 활동을 보면, 자, 자율활동에서 파라다이스라는 작품을 통해서 사회 비판적인 내용에 대한 본인의 생각, 의문을 제기하는 모습이 나오고요. 공동교육 과정을 주도적으로 선택을 해서 어떤 영화를 보면서 역시 인간의 존엄성과 권리에 대한 소감을 발표함. 그리고 말 그대로 우리가 철학적인 사유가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고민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주나 인류의 기원, 무의 상태 같은 이런 입증하기 힘든 주제를 사유한다. 이 사유가 정말 중요해요. 그 로댕을 생각하시면 돼요. 생각하는 사람. 이런 과정들, 어떤 주제에 대해서 형이상학적인 고민들, 이런 것들이 빠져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과거에 우리가 철학자이면서 수학자였던 그런 많은 그리스 로마 시대의 그런 현인들을 보면서 우리가 상당히 논리적인 사고나 여긴 나오지 않았지만 수학적인 어떤 역량들도 어느 정도 상위권대에서는 중요하게 본다. 이 점은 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법률 조항이 실제 인권과 관련해서 어떻게 발현되고 있는지 그런 것들도 탐구한 그런 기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독서가 됐든 여러 가지에서 감상하고 사유하는 그런 모습들이 좋은 평가를 받았고요. 또 그렇게 사유를 바탕으로 지금 현대 우리 사회에서 이슈가 될 만한 여러 가지 뭐 갈등 요소들이라든지 문제 부분에 대해서 나름대로 대안을 제시하는 어떤 그런 좀 고차원적인 학생들의 의견들이 좋게 반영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그러니까 적극적인 사회 과목을 중심으로 해서 다양한 스펙트럼을 넓히면서 학생의 깊이 있는 철학적 사유, 그리고 고른 어떤 내신 관리, 이런 부분들이 상위권대 인문계열에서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는다라고 이렇게 보시고, 단순히 철학과니까 인문계열, 어문계열이니까 입결이 낮을 것이다, 이렇게 적당한 스펙으로 지원하는 것은 대단히 위험할 수 있다. 충분한 경쟁력을 갖춰야 된다. 이렇게 다른 합격 사례를 보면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